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하지 말아야 할 것만 늘어나는 글쓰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실 웹소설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건 웹소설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건 많이 써왔던 분이건 여러분들이 글을 처음 쓸 때 배우는 거는 글을 처음 쓸 때 배우는 건 뭘 해야 한다 보다는 아 이것보단 뭘 하지 말아야 한다, 이게 더 많이 느끼게 됩니다. 인생이란 게 그렇죠. 사실 저는 이거는 비단 웹소설에 국한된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사실 하고 싶은, 해야 될 일보다는 하지 않아야 될 일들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는 것 같아요. 이거가 저는 되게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인간으로서 그냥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하기도 해요. 왜냐면 잘 읽었다, 재밌었다는 댓글 백 개보다 아 개노잼 하차라는 댓글 한 개가 우리에게 너무 아프게 다가옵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누구나 그럴 거예요. 어떤 대단한 작가라도, 어떤 그 많은 걸 이룩하고 그 대단한 작가라도 똑같습니다. 이거 정말 이 댓글 하나가 우리를 더 아프게 만들고 더 힘들게 만들게 되죠. 중요한 거는 사실 아프면 괜찮아요. 아파도 괜찮아요. 원래 이런 거예요. 아파도 괜찮은데 문제는 여기서 이런 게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저를 비유를 해볼까요? 저는 만기풀을 쓸 때, 풀을 쓸 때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김치찌개 가지고 찌개 가지고 이제 개그를 많이 쳤어요. 이거는 다 보신 분들은 많이 알 거예요. 김치찌개 가지고 약간 거의 뇌절에 가까운 개그를 많이 쳤었죠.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이제 댓글에서 이런 게 보이더라고요. 라는 댓글을 보게 됐습니다. <laughs> 이게 마음에 꽂혔어요. 진짜 이, 이게 이게 진짜 마음에 좀, 내가 좀 댓글을 사실 그렇게까지 신경 쓰는 편은 아닌데 이게 마음에 좀 오더라고. 이게 좀 마음에 딱, 딱 이렇게 박히더라고. 하나의 가시가 돼가지고.
그런데 이럴 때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차기작에선 음식 가지고 드립 치지 말아야지 라고 해서 나회야 때는 하나도 안 넣었어요. 음식 가지고 드립 치는 거나 이런 것들은 나회야 때 하나도 안 넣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하면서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배웁니다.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를 먼저 배우게 돼요. 점점 글을 쓰는 기간이 길어지고 많아지고 될 수, 그렇게 될수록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은 줄어들고요. 어떤 것들은 줄어들고 하면 안 되는 것들만 늘어나게 됩니다. 저는 사실 히로인이 없는 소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없는 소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사실 그냥 별 내용 없이 히로인과 꽁냥거리는 일상 파트를 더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쓰는 걸 좋아하는데, 그런데 이거, 이, 이걸 쓰는 걸 좋아해서 계속 쓰다 보니 욕을 먹게 되더라고요. 하면 안 될 것처럼 느껴지게 되더라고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 쓴다고 생각했던 부분이었고 그랬는데 하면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진짜 뭔가 되게 쓰면서 큰 죄를 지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재밌게 쓰고 싶어서 썼던 글인데 하면 안 되는 것들만 생각하게 됩니다. 어느 순간에는 그렇게 돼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러다 보면 결국 내가 쓰고 싶었던 게 싶었던 글이 뭔지 점차 잊혀져 갑니다. 기억에서 지워져요. 왜냐하면 하기 싫어, 하면 안 되는 것들이 늘어나 버렸기 때문에 점점 내가 원래 뭘 쓰고 싶었는지가 기억이 안 나요. 그렇게 되면은 정말 재미없는 글을 쓰게 됩니다. 뭐냐면 독자가 재미없는 글? 독자 이전에 내가 재미없는 글을 쓰게 돼요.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참 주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이 실제로 한, 실제로 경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하면 안 되는 것들이 늘어나잖아요. 사실 근데 이거가 인간의 본성이랑 굉장히 닮아 있다고 했죠. 본성이라고 했어요. 왜 그러냐면 사람은 사실 행복, 이제 그 부정적인 감정에 긍정적인 감정보다는 부정, 아니, 부정적인 경험보다는 부정적인 경험에 더 민감하도록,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과학적 지식이 뛰어난 건 아니지만 실제로 이거는 생존과 되게 연관이 돼 있어요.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것 경험보다는 부정적인 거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거죠. 그래서 되게 재밌는 이론이 있었습니다. 재밌는 사회 결과가 있었는데, 자, 봐요. 여러분이 여러분이 길 가다가 삼만 원을 주었어요. 근데 어디 가서 이제 뭐야 바가지를 써서 만 원을 잃게 됐습니다. 생각해봐요. 이거는 운이 좋아서, 그러니까 긍정적인 경험이죠. 만 원을 잃게 됐습니다. 그러면 사실 인간이 여기에 대해서 더, 이거는 사실 결과적으로는 이만 원 이득이지만 되게 되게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된다고. 그런 식으로 돼 있는 사회 실험을 한 적 본 적이 있거든요. 그것과 비슷하게 우리는 선플 댓글을 열 개를 받아도 한 개의 악플에 더 상처를 입습니다. 이거가 우리가 글을 쓰면서 생존과 연관돼 있는, 어느 정도 이게 직업이니까 사실 생존과 연관돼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부정적인 자극에 더 머리가 가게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중요해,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과연 이게 좋은 건가? 어, 이게 옳은 건가? 정말 내가 잘못했던 건가? 이게, 이거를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거를 머릿속에 계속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실 댓글에서는 이거를 더 아셔야 돼요. 댓글이라는 이라는 건 사실 마음에 안 들었을 때 쓰는 경우가 좀 더 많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경우는 보통 댓글 안 쓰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많아. 어, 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말 이제 그 안 좋았던 경험을 그 사람들도 더 강하게 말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더 그냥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덜 쓸 필요가 있어요. 자, 요거는 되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신경을 덜 쓰는 법을 우리가 가래, 알아야 돼요. 우리는 하기 싫은 것보다, 아, 그러니까 하면 안 되는 것보다 하고 싶은 것을 찾아야 합니다. 계속 생각하고 계속 찾아야 돼요. 우리가 마음이 아프고 더 부정적인 경험이 있을지언정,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장르를 시도했거나 어떤 스토리를 시도했을 때 독자들의 반응이 되게 안 좋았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잖아. 보통 우리가 어떤 전, 내가 어떤 전개를 썼어. 어, 전개를 썼어. 그러면 근데 반응이 안 좋아. 그러면은 우리는 아, 앞으로 그런 전개는 안 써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써야 되는 전개의 가지 숫자를 줄여요. 나의 상상력을 내가 거세합니다. 그러면서 이거는 독자들 반응이 안 좋았으니까 절대 이렇게 쓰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죠. 중요한 부분이 여기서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뭐냐면은 잘 썼으면 반응이 좋았어요. 이 가능성을 지워요. 이거는 전개의 문제가 아니라 내 실력의 문제라는 거를 까먹을 씁니다. 실제로 내 경험적으로 얻어낸 거라도 같은, 같은 스토리에 같은 전개에 같은 캐릭터를 써도 내 더 잘 쓰는 사람이 있었거나 아니면 내 실력이 더 좋았다면은 그게 옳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냥 순전히 그냥 그게 안 맞았다, 반응이 안 좋았다라는 이유만으로 앞으로 비슷한 류의 전개를 아예 포기해버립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적 있죠. 당신은 옳았지만 당신의 실력이 부족했을 뿐이다. 새겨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전개를 썼을 때 반응이 안 좋았다는 걸 경험적으로 생각해서 무조건 하지 말아야 한다. 그런 예를 들어 어떤 전개라고 해보죠. 어, 어떤 전개라고 할까요? 뭐 주인공이 주인공이 약간 수세에 몰리는 전개, 이런 거를 잘 쓰면은 이거가 되게 긴장감 느끼고 되게 파, 되게 긴장감 있고 몰입도 있게 만들 수 있지만, 단지 내가 능력이 부족해서 순전히 재미없는 고구마가 됐을 수도 있어. 그런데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쓰지 않지, 생각하지 않아. 우리는 여기서는 그냥 그 전개에서 얻은 부정적인 경험만으로 그냥 이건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우리는 그거는 우리는 사실 여기에서 얻어가야 될 지식은 내가 실력이 부족했었고 그거에 대해서 점점 개선을 해 나가야 될 거를 좀 생각을 해야지, 이거는 무조건 쓰면 안 돼, 이거는 하면 안 돼, 이거는 하면 안 돼, 저것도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들만 늘어나다 보면 하고 싶은 것들이 점차 없어지게 됩니다.
늘어나는 글쓰기는 결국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결국 자, 자 그러면은 주의, 여러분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는 하면 안 되는 것들을 배우면서 글을 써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글을 쓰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이 쓰고 싶고 쓰고 싶다고 생각하면 쓰세요. 그게 틀린 게 아닙니다. 당시 단지 당신이 부족했을 뿐입니다. 그게 틀린 건 아니에요. 당신은 언제나 옳았습니다. 당신의 실력이 부족했을 뿐이에요. 그걸 명심하면서 계속해서 하고 싶은 글쓰기를 이어나갔으면 좋겠네요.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